네, 오늘 시흥시 신천동에 있는 성지타워 3차 한번 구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시고요. 일단 현관, 여기 현관 사이즈가 굉장히 신발이 많이 들어갈 수 있게 아주 널찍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신발 수납 공간도 두 칸, 두 칸, 세 칸으로 되어 있고, 가운데는 이렇게 거울식으로 볼 수 있게끔 잘 되어 있습니다. 들어오시면 여기 3중 슬라이드 도어로 아주 부드럽게 잘 열리는 3중문으로 잘 되어 있고요. 들어오시면 바로 이제 거실이 보이는데, 거실 사이즈가 굉장히 넓어요.
어우, 네, 어우, 좋네요.
거실 사이즈가 굉장히 넓고, 위에 보시게 되면 여기 시스템 에어컨까지 들어가 있고요.
혹시 앞이 막혔나요?
아, 전혀 안 막혔어요. 보시면
네.
공간 거리도 있고 아주 잘 보이도록 잘 되어 있네요.
아, 시원하네요.
그리고 이제 주방 사이즈도 굉장히 어머님들 좋아하는 사이즈로 잘 되어 있고요. 이동거리가 최소화되게끔 잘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수납 공간까지 다 들어가 있고, 여기 아일랜드 식탁까지 들어갈 수 있고, 여기는 하이라이트 3구짜리로 잘 되어 있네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냉장고 자리가 크게 들어갈 수 있게끔 잘 만들어 놨고요. 화장실 먼저 볼게요. 화장실도 굉장히 널찍하게 크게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 깊게 잘 빠졌어요. 여기는 화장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안방인데, 안방 사이즈가 넓어요. 안방 사이즈가 넓고, 여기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까지 똑같이 들어가 있고요. 안방 화장실에 화장실 창문까지 있습니다.
창문이 달려있어서 환기가 좋고.
네. 여기 보시면 이런 팬트리 공간까지, 여기 옷을 시스템 장을 설치하셔서 넣으셔도 되고, 아니면 여기서 화장대를 놓으셔서 이렇게 하셔도 되고, 효율적인 가발로 잘 빠졌어요. 그리고 작은 방 사이즈도 이 정도로.
사이즈는 장난 아니고 여기도 막힘없이 창문까지 열어놓으면 막힘없이 잘 보이고 있습니다. 네, 베란다 방인데 이 사이즈가 작지가 않아요. 이 사이즈도 나오고 침대 하나 이렇게 다 놓고 옷장을 넣고 베란다 여기도 거실, 거실, 베란다 깔맞게 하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는 신천동에 있는 시흥 신천동에 있는 성지타워고요. 3차. 여기도 실입이 3천, 담보로만 3천 가능한 현장이니까 원하시면 언제든지 오시면 됩니다.
3천. 아, 담보로만 3천. 아, 조건이 정말 좋네요. 네, 수고하셨습니다.